이거 먹으려고 홍콩 왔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엄청 맛있습니다. 어, 여기는 어우, 확실히 엄청 크네요. 기차역이라고는 좀 생각이 안 들 정도로 어떻게 보면 좀 공항이다 싶을 정도로 엄청 큰 규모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 광저우 기차역은 네, 엄청 큽니다. 당연스럽게 짐 검사를 하고 이 기차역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간이 좀 촉박한데 여기도 또 계속 지체가 되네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이 광저우 기차역에 왜 왔냐? 저는 바로 홍콩으로 넘어가려고 이 기차역에 와 있습니다. 여기 광저우는 어, 홍콩이랑 아주 가까운 도시이기 때문에 기차를 타고 딱 한 시간이면은 홍콩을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많은 광, 광저우 사람들이 홍콩으로 가기 위해서 이 기차역을 많이들 이용한다고 하거든요. 한번 기차를 타고 홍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기차표는 예매를 해놨고요. 그리고 저는 어, 한 십 분 있다가 버스를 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기가 엄청 커요. 이 그 기차역이 생각 이상으로 엄청 큽니다. 확실히 그 좀 중국이라서 그런지 모든 게 다 큽니다. 근데 여기는 거의 공항급으로 커요. 보면은, 보면은 이런 식으로 무슨 공항이야. 인천공항이야. 인천공항. 일단은 이 광저우에서 어, 홍콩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돈 삼만 원에 홍콩을 갈 수 있는 길은 흔치 않거든요. 이 광저우에서만 가능한 혜택이죠, 어떻게 보면. 일단은 플랫폼까지 지금 다 진입을 했고요. 어, 여기서 기차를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는 기차를 타 있고요. 홍콩 갔다가 마카오 갔다가 일단 한국을 다시 한번 돌아가서 조금 정비를 한번 하고 다시 중국으로 가는 그런 일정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홍콩을 마지막으로 일단 좀 짧으면 짧았고 길면 길었던 일 차 중국 정벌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을 사용할 수 없어가지고 숙소는 또 어떻게 가야 될지를 좀 걱정이 되는 시점입니다. 그래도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 홍콩 가려면 한 다섯 시간 걸리지 않습니까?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걸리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홍콩을 간다는 것만으로도 돈을 버는 겁니다. 왜냐면 한국에서 홍콩을 가려면 기본, 기본 비행기 편도로 쳐도 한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하지 않을까요? 근데 삼만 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홍콩을 갈 수 있다? 이거 무조건 가야죠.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 홍콩에서. <laughs> 왜냐면 홍콩이나 이 광저우나 식문화가 좀 비슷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막 딤섬이라든지 그 다 비슷비슷한 걸로 알고 있어가지고 <laughs> 또 딤섬을 먹긴 좀 그렇습니다. 왜냐면 딤섬을 너무 많이 먹어서 <laughs> 거의 매일 먹은 것 같아. 찜질방에서도 먹고 점두덕에서도 먹고 그리고 따오샹에서도 먹고 어, 딤섬은 이제 당분간은 조금 먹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홍콩이 또 그래도 미식의 천국 아니겠습니까? 다른 맛있는 게 몇 개 있기 때문에 좀 알아본 것도 있고 거기 가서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 뭐지? 그 흑백요리사 그 모수 거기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예약이 꽉 찼대. <laughs> 아니 거의 두 달치가 이미 꽉 찼대요. 그래가지고 아, 이 모수는 못 갈 것 같고, 그래도 제가 또 엄청 좋아하는 또 미슐랭 맛집이 하나 있습니다. 홍콩 가면은 무조건 먹는, 진짜 무조건 추천할 수 있는 그 미슐랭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가 그 오리고기거든요. 오리고기 덮밥? 그거 진짜 맛있어요. 그거를 무조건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열한 시 이십사 분이고요. 이제 막 출발을 했습니다. 몇 분이 걸릴지 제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콩 도착했습니다. 한 시간도 안 걸려가지고. 와, 근데 옆자리 너무 좁, 어, 이거 봐봐. 이러고, 이러고 갔어, 이러고. 씨. 아, 진짜 쉽지 않습니다. 하여튼 한 시간도 안 돼가지고 도착을 했고요. 바로 가서 이제 숙소부터 빨리 찾도록 하시죠. 네, 중국에서 홍콩으로 가는 외국인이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저 같은 한국인은 좀 이미그레이션이 엄청 쉽게 통과가 됐습니다. 보면 이렇게 중국 사람들은 좀 오래 걸리거든요. 네, 저 같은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줄이 엄청 짧았다. 개꿀이었다. 엄청 편했습니다. 일단은 또 짐 검사 해야죠. 그래도 이게 국, 어떻게 보면 국가 간의 이동이기 때문에 면세점이 있긴 하네요. <laughs> 네, 홍콩 도착했습니다. 어우, 씨. 날씨 진짜 엄청 좋아. 와, 씨. 이거, <laughs> 어, 광저우보다 좀 더, 어, 날씨가 그, 좋, 좋죠. 지금 바람 선선하게 좋습니다.
반팔이나 아니면 얇은 긴팔 하나 정도만 입어도 될 정도로 아주 바람도 시원하고 여행 가기 딱 좋은 날씨네요. 일단은 숙소를 일단 빨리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핸드폰이 유심이 안 껴져 있어가지고 데이터가 안 터져요. 일단은 어, 물어 물어서 숙소까지 가는 거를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분째 일단 헤매고 있긴 하거든요. <laughs> 또 얼마나 더 헤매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가고 있는 길을 어떤 시민분께서 알려주셨는데 여기가 맞는지를 모르겠어요. 아씨. 아, 아, 나 여기 맞아? 어, 여기 찾은 것 같은데요. 이팔일 에이 찾았습니다. 제가 이 버스를 타야 되는데 어떻게 문이 열리는지 모르겠네요. 여기서 기다리면 되겠다. 왔어. 이렇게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와, 씨. 일단은 찾았습니다. 와, <laughs> 나 씨. 일단은 숙소 도착해서 짐 풀고 그리고 유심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버스 탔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씨. 아, 배고파. 진짜 오후, 오후 한 시거든요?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빨리 밥 먹어야 되는데 할 게 너무 많다. 다음 정거장에 내리고 내려가지고 어, 숙소를 일단 또 찾아가야 됩니다. 또 구글맵이 안 켜지기 때문에 육감을 믿고 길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뭔가 찾은 것 같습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Hello? I want to go there. No? 어? 그럼 어디지? 여기가 아니면 어디지? 일단 맞다, 맞다고 하네요. 여기 경비 아저씨가 모르시던 거였어. 주소 보고 맞다고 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숙소 찾기 대성공. 와, 존나 열악하고. 오메 씨, 이게 무섭다. 와, 이거 내가 열어야 돼. 어. 와, 잠시만, 여기서 또 어, 뭐야? 야, 여기서 또 어, 어떻게 찾아야 돼? <laughs> 와, 나 씨, 와, 나 이거 심각하노. 아, 여기 뭐야? 어, 나 키 카드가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 아니, 뭐야? 여기거든요? 근데 키 카드가 없어. 나 이거 어떻게, 어떻게 가는 거야? 에? 이거 낭패인데? 에? 아니, 여기는 <clears throat> 맞는데 여기서 그 다음에 어떻게 가? 아, 이거 봐봐. 여기, 여긴데?
네, 일단은 도착을 했고요. 그 다, 다행히 그 안에 사람이 있어가지고 문은 열어주셨는데 체크인은 지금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는 체크인을 진, 그 원격으로 해야 되나 봐요. 그래가지고 지금 큐알코드 찍어가지고 카카오톡으로 연락을 드렸는데 답이 없습니다. <laughs> 보면은 답이 없어요. 아니, 뭐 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체크인을 하라는 거야? 와, 아, 이게 체크인이 세 시부터 가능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래가지고 연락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럼 꼼짝없이 여기에서 그냥 갇혀 있어야 되는 건가? 모르겠네. 일단 체크인 마쳤습니다. <laughs> 아, 씨. 아. 아이고 힘들어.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아. 아유, 어우. 어우. 일단 신축으로 리모델, 리모델링이 된 캡슐 호텔이거든요. 홍콩을 좀 몇 번 오긴 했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여기가 엄청 좋네요. 생각 이상으로 여기 퀄리티가 좋습니다. 그 다른 것보다 침구류가 마음에 들어요. 엄청 더럽거든요, 원래 침구류가. 근데 침구류 자체가 그렇게 엄청 더럽지가 않습니다. 보면은 이 베개 자체도 좀 괜찮습니다. <laughs> 오, 엄청 괜찮은데? 일단 이렇게 캡슐 호텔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 그 옷걸이도 있고 한 사람이 충분히 누울 수 있을 만한 그런 호텔, 그 캡슐입니다. 아휴, 힘들다. 얘 유심을 좀 구매하고 밥을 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후 세 시가 넘었는데 아, 배가 너무 고프네요. 일단 밥을 먹으러 가시죠. 여기가 바로 침사추이역이 바로 근방에 있는 게스트하우스거든요. 그래서 위치도 좋고 시설도 엄청 깨끗합니다. 어, 여기 사물함도 있고 보면 이렇게 냉장고랑 화장실도 있습니다. 근데 화장실이 열여섯 명이서 하나를 사용해야 되는 거라서 좀 열악하긴 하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방입니다. 그럼 저는 일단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할게요. 배가 너무 고파. 여기서 보면은 노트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엄청 괜찮네요. 일단 밥 먹으러 가시죠. I want to buy 유심 card.
No.
No? 아, 오케이.
Cannot.
Thank you. <laughs> 와, 역시 지금 가려고 했던 이동통신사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세븐일레븐을 가가지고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어, 세븐일레븐에도 지금 안 판다고 하네요. 일단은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은 최, 최대한 뭐 한 번 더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아요. 검색을 좀 해봐야겠다. 어. 일단 세븐일레븐 또 왔거든요. 여기는 팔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for me.
I want to buy a 유심 card.
SIM card?
야.
So out, sorry. Not seven.
어디?
You go to other seven.
아달?
Other. Uh,
와씨, 좆됐다. 아, 이 심카드를 아무데나 안 팔아. 여기에서도 그 유심을 살 수 있다고 하거든요. 일단 여기 가서 유심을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크냐? 여기 유심이 아니고 핸드폰을 파는 곳인데? <laughs> 나 미치겠네 진짜. 화 많이 난다. 와. 야, 我要买 유심. I want to buy 유심 카드.
You SIM card you want to your here.
Yeah. Here. Thank you. 아무도 왜 나를 반겨주지 않는 거야? 나 진짜 배고파 뒤지겠는데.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 여기도 안 된다는데요? 와, 뭐야, 어디서 구매를 해야 되는 거야? 아, 유심카드를. 아, 화 많이 나네. 아니, 뭐 진짜 유심카드를 일 년, 이 년짜리밖에 안 판대요, 다. 화 많이 나네. 아, 진짜 배고파 뒤지겠네, 진짜. 아, 소리 존나 지르고 싶어, 지금. 일단은 세븐일레븐 여기 근처에도 하나 있거든요? 세븐일레븐 가보고 없으면은 그냥 진짜로 없이 그냥 여행합시다. 아, 화 많이 난다. 아, 세븐일레븐 어딨어? 아, 구매 완료. 씨. 일단은 <laughs> 세븐일레븐에서 구매 완료했고, 여기서 요걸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어, 아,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국수 앞에 있는데 들어왔습니다. 여기가 근데 홍콩이 어떻게 보면은 김밥 천국 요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거 다 팔고 있어요. 막. 메뉴가 백 가지가 넘어. <laughs> 일단 밀크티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네. 맛있다. 근데 여기서 저 슬픈 점이 유심이 안 돼요. <laughs> 아, 존나 빡쳐 진짜. 아, 두 시간 동안 헤맸는데 유심이 안 돼. 볶음면을 하나 시켰습니다. 아, 배고파서 그런지 맛있네요.
아, 현지에서 유심카드를 좀 구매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깝치면 안 되겠다. 아니, 현지에서 구매하는 사람들은 진짜 존나 대단한 거야. 어떻게 구매를 해? 다행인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다시 한국 돌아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laughs> 이리저리 핸드폰을 만지다 보니까 유심 등록이 됐습니다. 결국 한 달 동안 오십 기가를 쓸 수 있는 유심을 지금 등록을 마쳤습니다. 막 여권 등록하고 막 이, 이것저것 해야 되더라고요. 와, 나 그런지 몰랐어. 그냥 심카드만 끼면 되는 줄 알았거든요. 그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데이터 없이 숙소 도착, 숙소 체크인 마치고 그리고 유심까지 구매를 완료했습니다. 일단 두 가지 목표 달성했습니다. 아, 진짜 존나 빡세네. 아니, <laughs> 아, 여행, 난 여행 유튜버 아닌 것 같아. 지금 한 그래도 꽤나 그래도 한 일 년 정도를 해봤거든요. 일 년 동안 해봤자 뭐 몇 개국 안, 다, 안 돌아다녔는데 하면서 항상 느끼는 게 여행 유튜버 아닌 것 같아요, 저는. <laughs> 여행 재미없어. 하기 싫어. 아휴, 뭐 어디 가냐. 갈 데도 없는데. 어, 홍콩에 그냥 이곳저곳을 좀 돌아다니려 하고 있거든요. 그러려면은 일단은 <coughs> 그냥 버스 아무거나 있죠. 그 아무거나 탄 다음에 이 층 가가지고 그냥 홍콩 야경이나 좀 볼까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층 버스 탔고 여기서 그냥 종점까지 한번 찍어볼게요. 홍콩 도심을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콩 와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딤섬보다 이 오리고기입니다. 오리, 오리고기 덮밥. 이게 가격대는 조금 나가거든요. 거의 한 이만 오천 원 이상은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이게 가격대가 비싸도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해서 이거 먹으려고 홍콩 왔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엄청 맛있습니다.
보면은 밥 안에 오리 기름이 스며들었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크리스피 고기. 아, 배, 배 터지겠다. 그래서 잘 먹었습니다. 여기가 현지인들 위주로 돌아가는 오리덮밥집이거든요. 근데 엄청 맛있게 잘 먹었고, 내일은 여기 말고 미슐랭을 거의 한 사, 오 년 동안 미슐랭 받은 오리덮밥집이 있어요. 내일은 그 덮밥집에서 한 번 더 오리덮밥을 먹어볼 생각입니다. 오늘 먹었던 이 오리덮밥도 엄청 맛있었거든요. 근데 내일 갈 곳은 사람이 미어 터져가지고 촬영은 쉽지 않을 건데, 거기가 진짜 제가 먹었던 오리덮밥 중에서 진짜 넘버원, 단연 일 등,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일단 내일은 오리덮밥집 진짜 맛있는 데 있으니까 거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도 충분히 맛있었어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일단 숙소 들어가서 좀 쉬고 내일 본격적으로 홍콩 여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